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영상 댓글에서 요청이 들어왔던 다리우스 상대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레넥톤 상대법 요청해주신 분도 계셨는데 금방 만들어서 올릴 테니 좀만 기다려주세요. 다리우스라 놀랍게도 생각보단 상대하기 쉬운 상대입니다. 물론 상대 다리우스 숙련도가 엄청 높은 게 아니고 탑마이를 만나본 적이 거의 없다는 가정 하에서 말이죠. 그리고 생각보단 쉽지만 실수하면 숙련도가 낮은 다리우스 상대라고 해도 방심하면 당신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다리 상대로 핵심 룬은 정복자랑 집공 중에서 골라주세요. 내가 이 한 목숨 걸어서라도 녹서스 장군은 모가지를 따버리고 싶으면 집공을 드시고, 아 다리 정도는 그냥 이지 라고 생각되신다면 정복자를 드시면 됩니다가 아니고 그냥 무난하면 정복자 들어주세요. 나머지 룬은 언제나와 동일하게 들어주시고 다리 상대로는 뼈방패랑 도란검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스펠은 점화를 들어주세요. 보통 대부분의 다리들은 유체화를 들고 오기 때문에 텔로 인한 운영싸움에서 밀릴 걱정할 필요도 없고 점화를 들어주셔야 초반 킬각이 확실하게 잡힙니다. 지금까지는 라인전 들어가기 전에 세팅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이제 진짜 라인전으로 들어가 보시죠. 우선 1렙 된 다리가 칼라에 비해 점화 탈진을 들고 오는 게 아닌 이상 마이가 이깁니다만 1렙 때 대놓고 싸워주는 다리는 거의 없으니 대충 평큐평이나 그런 느낌으로 딜교만 쭉 해줍니다. 그리고 근접 미니언 3개를 먹으면서 미리 패시브를 쌓아두는 게 좋습니다만 마이는 사거리가 125고 다리는 사거리가 175인데다 W를 쓰면 200까지 늘어난다는 점을 생각하고 미니언을 쳐야 합니다. 먼저 한 대 툭 맞으면 뼈방패가 까이는 건 물론이고 출혈대 때문에 아파요. 딜교는 다리가 1렙에 무슨 스킬을 찍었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만약 다리가 Q를 찍었다면 그냥 싸워서 솔kill 내주시면 됩니다. 스택도 늦게 쌓이고 Q도 피해버리면 그만이에요. 아니면 Q를 맞더라도 끝까지 알파 아끼다가 마지막에 단일 딜로 넣어서 잡는 방법도 있으니 다리가 1렙에 Q를 찍었다면 맘 놓고 딜교 걸어주세요. 이제 1렙에 W를 찍은 다리는 1렙 때 솔kill을 낼 수는 있습니다만 그건 어디까지 다리가 붙어서 쭉 싸워준다는 가정 하에서의 일입니다. 다리가 싸워주지 않을 때 지는 이유는 요번에 빛의 망토가 바뀌면서 궁이 아닌 스펠을 사용할 때 이동속도 증가로 패치가 됐습니다. 예전에는 W를 찍은 다리가 유체화를 키더라도 그렇게까지 이동속도 차이가 나진 않았어서 그냥 따라가 잡으면 됐는데 지금 빛의 망토 때문에 따라잡을 수가 없어서 kiting 당하면서 죽는 경우가 많아요. 가장 좋은 방법은 Q를 찍은 다리라면 그냥 싸우고 W를 찍은 다리라면 2렙이 아닌 이상 킬각 보기가 힘들기에 평큐평 등의 딜교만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2, 3렙까지 딜교만 천천히 하다가 다리 체력이 350 이하, 그러니까 대충 반피보다 조금 더 낮은 정도가 됐으면 이제 확실히 솔kill을 낼 콤보가 두 가지 있습니다. 패시브 평타를 쌓은 뒤 평타 명캔 알파 콤보와 알파로 들어가서 평타 명캔 콤보가 있습니다. 저만은 손이 빠르시다면 그냥 콤보 시작할 때 바로 걸어주시고 그게 아니시라면 알파 들어갈 때 써주면 됩니다. 평타 명캔 알파 콤보는 확실하게 잡을 수 있지만 어렵고 알파 평타 명캔 콤보는 쉽지만 반대로 상대가 반응하기도 쉽습니다. 각각 장단점이 있으니 기호에 맞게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초반에 솔kill을 내셨으면 천천히 딜교하면서 반피까지 다리 체력이 까이면 위에 콤보를 반복하면서 잡으면 돼가지고 그렇게 어려울 건 없습니다. 아, 대신 미니언 알파 딜교를 할 때는 알파는 닿지만 다리 E는 안 닿을 거리로 써주세요. 알파가 없는 상태에서 끌린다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서 그렇습니다. 솔킬을 내셨으면 뭐 이거 빼곤 딱히 주의하실 점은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말렸을 때나 반반만 가는 방법도 알려드려야겠죠? 갱이 와서 따였다거나 실수를 해서 죽었다면 Q 대신 W, 즉 명상을 6렙 전까지는 먼저 찍어주세요. 옛날에도 말했던 W 3선마입니다. 이 방법은 말려서 다리랑 정면 승부는 못 이길 때 싸움을 길게 끌고 가서 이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카운터들 상대로도 사용할 수 있죠. 여튼 이어서 말해보자면 우선 위험하지 않을 정도로만 딜교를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말렸으니 다리는 피가 별로 안 달고 우리는 피가 많이 달았겠죠. 그치만 이걸 위해서 명상을 먼저 찍어둔 겁니다. 피가 이 정도로 찬다는 건 아무리 딜교에서 져도 강제로 이긴 딜교로 결과를 바꿔버릴 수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다리는 no cost 챔이 아닙니다. 마이랑 딜교를 하려면 어느 정도는 mana를 써야 한다는 뜻인데요. 반대로 마이는 W 하나만 쓰면 돼서 mana가 부족할 일도 없고 W를 먼저 찍다 보니 가끔 알파를 쓰더라도 소모하는 마나 양이 적습니다. 이러면 당연히 다리가 라인 유지력이 딸려서 유리했었는데도 밀리게 됩니다. 이렇게 사리면서 받아치는 딜교만 하다가 난 명상으로 풀피를 채웠고 다리는 피가 반피 정도 남았으면 들어가서 싸워도 됩니다. 그럼 거의 무조건 잡을 수 있고 못 잡았어도 명상으로 피 채우면 돼서 죽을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다리가 반피밖에 없고 난 풀피라도 다리가 먼저 평 WQ로 딜교를 걸면 평타로 받아치는 정도만 하고 알파로 Q를 피하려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들어가면 안 되는 이유는 이미 평 W로 2stack이 쌓여있고 나는 알파가 없는데 쟤는 E가 있어서 끌려서 또 맞으면 순식간에 5stack 쌓이고 죽어요. 그러니 다리가 저렇게 양심없게 딜교를 걸면 평타로 받아치거나 미니언 알파 딜교만 하고 명상으로 다시 피 채우면서 버팁시다. 여튼 여기까지는 6렙 전이었으니 이젠 6렙 찍고 나서를 알아보죠. 6렙 찍고 나서부터는 말렸더라도 솔킬 내기 좀 더 편합니다. 서로 집 갔다 온 상황이 아닌 이상 지속된 딜교로 다리는 피가 많이 까였지만 마이는 명상으로 대충 풀피를 유지하고 있을 겁니다. 이제 여기서 다리를 잡는 방법은 가장 간단하게 말하자면 다리가 E로 끌 때 그 E를 알파나 점멸로 피해버리면 진짜 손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다리 E가 보고 피하기 쉬운 스킬은 아닌지라 보고 피하기보단 예측하고 피해야 합니다. 이렇게 성공적으로 스킬 맞기 전에 다리 E를 피하면 Q 맞을 일도 없고 그냥 무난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말이 쉽지 실제로는 피하기 어려우니까 못 피했을 때 솔킬 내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죠. 다리 국민 콤보는 E평 WQ입니다. E로 끌고 airborne일 때 평타와 W를 우겨넣고 스택을 쌓은 뒤 슬로우가 걸린 상대에게 거의 확정적으로 Q를 맞추는 콤보죠. 여기서 놀랍게도 이 콤보는 마이한텐 통하지 않습니다. 이게 뭐냐면 다리 E에 끌리고 다리가 평 W 할 때 알파를 연타하면 Q를 피할 수 있습니다. 라고는 했지만 출혈 2stack 정도는 어쩔 수 없이 쌓이게 됩니다. 그치만 이건 E평 WQ 콤보일 때 얘기고 EQ 콤보는 맞아야 돼요. 이거는 확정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 싸우지 말고 빼야 됩니다. 이미 Q 맞았는데 평 W까지 맞으면 5stack 쌓이는 건 한순간이고 그럼 순식간에 죽어요. 그러니 요약을 해보자면 다리가 E평 WQ 콤보를 쓰면 알파를 연타해서 Q를 피하면서 싸워주고 EQ 콤보를 쓰면 싸우지 말고 빼줍니다. E평 WQ 콤보에서 Q를 피하고 싸워도 확실하게 이기려면 명상을 어떻게 활용하냐가 중요합니다. 명캔으로 확실하게 잡을 수 있으면 명캔 해주시고, 그게 아니라면 대충 다리 궁 타이밍일 때 명상으로 한 턴 버텨줍니다. 명상 3렙을 찍어놨다면 다리 궁이 고정 피해여도 까인 만큼 바로바로 피가 차서 궁도 빼고 딜로스도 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초시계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리고 싸울 거면 꼭 명상이 있을 때 싸워줍시다. 말렸을 때는 명상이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커요. 평캔에도 쓸 수 있는 블라디 웅덩이 플러스 초시계라 생각해줍시다. 명캔을 하기 전에 내가 이걸로 확실히 잡을 수 있을까? 이걸 명캔용으로 쓰고 못 잡았을 때 안 죽을 수 있을까? 를 항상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킬을 내서든 CS만 먹고 버텨서든 모랑만 뜨면 그때부터는 그냥 슬로우 걸고 싸우면 웬만해선 이깁니다. 반반 가서 이기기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이 들면 모랑 타이밍까지 사려줍시다. 다리 상대로 템트리는 모랑을 최우선으로 가주세요. 아, 만약 솔킬도 냈고 내가 더 유리한 상황이면 신발을 먼저 사고 도란검이나 롱 소드를 적절히 섞어가지고 천천히 올려줘도 됩니다. 여기서 신발을 먼저 사는 이유는 알파로 들어가고 나서 빠른 이속을 이용해 다리의 뒤로 돌아가면 다리가 1을 쓰기 애매한 구도가 만들어지고 그럼 킬을 따기 더 쉬워져서 그렇습니다만, 말렸을 때는 도란검을 파는 한이 있더라도 모랑을 먼저 올려주시는 게 편합니다. 그 뒤에 아이템은 동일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요약 겸 정리를 해보자면 정복자를 들지 집공을 들지 정해주시고, 시작템은 도란검, 보조 룬에서는 뼈방패를 들어서 초반에 강하게 나가줍니다. 스펠은 다리도 텔을 안 들고 초반에 강하게 나간다고 말했으니 점화를 들어주시고, 솔킬각을 잡을 거면 1, 2렙 때 딜교를 하고 다리 피가 반피 이하다 싶으면 콤보로 마무리. 딜교를 할 때는 질질 끌지 말고 5stack 쌓이기 전에 빠지는 편이 좋아요. 다리가 먼저 딜교를 걸었을 때는 2평 WQ 콤보인지 2Q 콤보인지를 확인하고 싸울지 말지를 정해야 합니다. 2평 WQ 콤보면 Q를 피하고 조금 길게 딜교를 해도 오케이. 2Q 콤보면 짧게 받아치기만 하고 빠져줍시다. 6렙 이후에 싸울 때는 W 3선발 해놨으면 다리 궁을 맞더라도 한 턴 정도는 버틸 수 있으니 천천히 길게 빠지면서 싸우고 잘 커서 Q선발 했으면 명캔으로 콤보를 넣어서 확실하고 빠르게 잡아줍니다. 여기서 템트리는 잘 컸으면 투도랑 광전사 모랑트리, 말렸으면 최대한 모랑을 먼저 뽑아줍시다. 다리우스는 상대방의 숙련도와 마이 상대법을 아느냐 모르냐에 따라서 난이도가 극명하게 갈립니다. 모른다면 편하게 잡을 수 있지만 반대로 알고 있다면 꽤나 어려운 축에 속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마이가 못 이기는 상성은 아니니까 실수만 안 하신다면 생각보다 할만하실 겁니다. 그럼 다들 협곡에서 봬요.